필드를 가거나 연습을 할 때 공을 치다 보면 공이 top ball이 나거나 뒷땅이 나거나 공이 잘 안 맞는 시점이 있을 거예요. 그럴 때 내 몸이 과도하게 잘못 돌거나 움직임을 취하다 보면 그런 현상들이 생기는데, 그냥 연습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부분에서는 타이밍 연습을 해줘야 돼요. Top ball이 잘 나온다면 이 상체 자체가 너무 하체보다 과도하게 도는 동작의 움직임이 나올 경우 top ball이 정말 잘 일어날 수 있고, 뒷땅이 잘 나온다면 이 골반 자체가 회전량보다는 위로 올라가면서 이 익스텐션이 잘 나올 경우 무조건 뒷땅이 나오게 되죠. 그래서 이렇게 타점이 일관성 없게 된다면 타이밍 연습을 해줘야 되는데, 옆에서 봤을 때 회전된 동작이 나오면서 클럽 헤드를 본다면 척추 각도와 유지된 상태에서 평행을 이루면서 움직임을 취하고, 이 상태에서 그대로 골반을 돌면서 공을 쳤을 때 오른쪽 발은 살짝 떼어진 동작으로 움직임을 취해줘야 돼요. 이때 상체가 너무 많이 움직이면서 동작을 취할 경우 이 척추의 각이 왼쪽으로 움직이면서 튀어나가는 동작으로 움직임을 취할 것이고, 뒷땅이 잘 나온다면 치고 나서 움직임을 취했을 때 이 체중이 너무 오른쪽 발 라인으로 무게가 실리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동작이 잘 나온다면 척추 각도가 유지된 상태에서 마무리 동작을 취했을 때 이 왼쪽 발에 한 7, 오른쪽 발에는 3 정도의 체중이 딱 나타나게 되면서 움직임을 취할 수 있어야 돼요. 항상 타이밍이 안 맞는다면 이 짧은 구간에서 움직임을 취하면서 일관된 타점을 만들어줘야 돼요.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동작으로 연습해 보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